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저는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다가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중 많은 이들이 무거운 짐을 지고 있죠. 미래에 대한 질문, 두려움, 불확실함 속에서 흔들리는 마음 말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은 지금 갈림길에 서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망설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닫힌 문 앞에 서서 이 문이 다시 열릴까 고민한 데 지쳤을지도. 만약 여러분이 지금 그런 마음이라면 조금 더 가까이 귀 기울여 주세요. 저는 하늘님께서 여러분에게 전하시는 말씀이 있다고 믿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넌 문을 열어줄 것이다. 삶은 우리를 흔들어 놓는 방식이 있죠. 우리는 계획을 세웁니다. 목표를 정하고 꿈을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밤낮으로 해서 순조롭게 흘러가 바뀝니다. 문이 그런 순간 하늘님께서 여러분을 잊으신 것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마치 삶의 복도에 갇혀 잠긴 문을 바라보며 내가 언제쯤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 친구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하늘님께서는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그분의 손길을 보지 못할 때도, 그분의 존재를 느끼지 못할 때도 그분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을 위해 움직이려 계속. 만약 내가 그 문을 놓치면 어쩌지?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쩌지? 엉뚱한 문으로 들어가면 어찌하나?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여러분이 진심으로 하늘님을 찾고 그분의 뜻을 따르려 한다면 그분은 여러분이 길을 잃게 두지 않으십니다. 하늘님은 여러분을 숨기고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미래를 가지고 장난치는 분도 아니십니다. 그분은 사랑 넘치는 아버지세요. 시편 삼십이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가르쳐주고 네가 갈 길을 알려줄 것이며 사랑의 눈으로 너를 인도하리라. 들어보셨나요? 사랑의 눈으로라는 말이에요. 하늘님은 말 내리는 분이 아니세요. 무관심하게 등을 돌리시는 분도 아니세요. 그분은 여러분을 지켜보세요. 지금 이 순간도 따뜻한 눈길로 여러분을 바라보며 여러분만을 위해 준비된 문으로 한 걸음씩 그 걱정. 당장 답을 받고 싶고 문이 지금 열리길 바라며 모든 그림이 선명하게 드러나길 원합니다. 하지만 하늘님은 우리의 시간표대로 움직이지 않으세요. 때로는 우리를 기다리게 하시죠. 그 문 너머에 있을 것을 준비시키기 위해, 우리를 그분께 더 의지하도록 가르치기 위해, 혹은 우리가 아직 보지 못하는 위험에서 보호하기 위해서요. 이유가 무엇이든이죠. 그분의 시간이죠. 은주는 어린보다 년 전 저는 은주라는 여성을 만나서 만났습니다.
은주는 어린 두 딸을 키우는 싱글맘이었어요. 눈망울이 반짝이는 사랑스러운 아이들이었죠. 그녀는 공장에서 낮밤 없이 일하며 가족을 먹여 살렸습니다. 은주의 마음에는 꿈이 있었어요. 작은 식당을 여는 거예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딸들에게 자랑스러운 문을 열어지 않아. 은행은 대출을 거절했고 건물 주인들은 그녀를 문전박대했어요. 그녀는 좁은 부엌에서 반죽을 치대며 밀가루 묻은 손으로 눈물을 닦았어요. 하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는 걸까 고민했죠. 어느 날 그녀는 저를 찾아왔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눈에 눈물이 고여 있어요. 그녀가 말했어요. 매일 밤 밥을 짓고 한 분씩 모았는데 왜 침묵하신 게 아니요. 굳게 하지 않았어요. 그때 그녀는 반신반의했어요. 너무 지쳐서 믿기 힘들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 년 후 기적이 찾아왔습니다. 동네 식당 하나가 문을 닫았고 주인 그녀가 전혀 모르는 할아버지 이 갑자기 전화했어요. 교회 모임에서 그녀가 만든 떡을 맛봤던 떡을 맛 떡을 만들어. 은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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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북쪽 여덟이 카운터. 기다린 보람이 있었니? 제가 묻자 그녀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닫힌 문마다 하늘님께서 저를 실수에서 지켜주셨어요. 제가 준비됐을 때 딱 맞는 문을 열어주셨죠. 더 강하고 더 현명하고 더 저기요. 우리가 섬기는 하늘님이세요. 마지막 순간까지 충실하시고 때를 정확히 아시는 분이세요. 이 좀 더 솔직해져 봅시다. 삶은 늘 깔끔하게 정리된 덕. 여러분은 몇 년째 문을 두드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릴 때부터 꿈꿨던 일자리, 눈물로 기도했던 자녀, 간절히 바랐던 치유. 그런데 돌아오는 건 고요함뿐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쉽게 문을 통과하는 걸 볼 때 승진 소식, 결혼 축하, 기쁜 돌파구, 여러분의 문은 굳게 잠겨 있고 이렇게 속삭이죠. 하나님 어디 계세요? 저 이야기를 들려드리. 도움이 필요한데 창고를 빌리고 자원봉사를 뭐 전부요. 도움이 필요한 가정들을 위한 큰 구호 활동이었죠. 창고를 빌리고 자원봉사자를 모으고 물자를 실은 트럭이 도로를 달리는 모습을 꿈꿨어요. 하지만 갑자기 모든 게 무너졌어요. 자금이 하루아침에 끊겼고 자원봉사자들은 청구서자들은 청구서점에 앉아서 빗소리가 유리창을 두드리는, 내가 잘못한 응답도 없었죠. 몇 달 동안 저는 의심과 싸웠어요.
내가 잘못 들었나? 이게 아닌가? 그러던 어느 흐린 아침 갑자기 전화가 울렸어요. 낯선 남자가 말했죠. 당신의 실패한 프로젝트 얘기 들었어요. 새로 시작합시다. 두 배 큰 규모로요. 그 닫힌 문, 제가 저주했던 방향 전환이었어요. 하늘님은 침묵하신 게 아니었어요. 평안상 의 진리를 꼭 붙잡으세요. 침묵은 하늘님의 부재가 아니에요. 그분의 움직임을 보지 못한다고 해서 그분이 일하지 않으시는 게 아니에요. 그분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고 해서 그분이 말씀하지 않으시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가장 위대한 기적이 여러분 삶의 가장 조용한 구석에서 펼쳐져요. 홍해를 생각해 보세요. 하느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물가에 발을 내디딜 때까지 기다리셨지요. 십자가를 기... 하늘님의 때는 우리의 때와 달라요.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그분은 문을 여는 것뿐 아니라 여러분을 열고 계세요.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믿음을 강하게 하며 여러분의 소망을 그분의 영원한 목적과 맞추세요. 기다림은 낭비할 멈춤이 아니에요. 지연이 아니라 하늘님과의 신성한 약속이에요. 지연이 아니라 하늘님과의 신성한 약속이에요. 시간이에요. 그럼 기다리는 기도 얼굴은 열리길 구하는 것뿐 아니라 그분의 손길을 볼 눈이 열리길 구하세요. 그분의 얼굴을 찾으세요. 답뿐 아니라 그분의 마음을 찾으세요. 그분이 충실하신 분, 약속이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진리 안에 쉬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꿈을 꾸세요. 닫힌 문이 여러분의 상상력을 무덤에 묻지 못하게 하세요. 그 문 너머를 상상의 문이 아니라 운명으로 가는 문이에요. 그분의 계... 그게 무엇이든 마음의 보물처럼 품고 하늘님께 드리세요. 스스로 그 문을 억지로 열려고 애쓰지 마세요. 걱정과 두려움으로 두드리지 마세요. 대신 손을 들어 열쇠를 쥐신 분께, 사람으로는 닫을 수 없는 문을 닫으시는 분께 드리세요. 이렇게 말하세요. 하늘님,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의 때가 느리게 느껴져도 믿습니다. 제게 맞는 문을 제때 열어주실 걸 믿습니다. 닫힌 문마다, 고요한 계절마다, 막혔다고 느꼈던 순간마다 그분은 여러분 안에 무언가를 쌓고 계세요. 폭풍을 견딜 회복력, 현명한 선택을 할 지혜, 바람이 울부짖을 때 우뚝 설 믿음이에요. 그림 하나를 그려드릴게요. 여러분이 끝없는 바다에 떠있는 뱃사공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바람이 멈춰 돛이 늘어지고 짙은 구름이 별을 가려 작은 배가 어둠 속에서 다치. 너무 일찍 불을 켜지 않지 않아 바위에 부딪히며 여러분의 표류를 지켜보고 있어요. 너무 일찍 불을 켜지 않아 여러분이 항구를 놓치지 않아 바위에 부딪히지 않게 그는 딱 맞는 순간을 기다려 빛을 비춰 여러분을 집으로 인도해요.
그게 하늘님이 여러분의 기다림 속에서 하시는 일이에요. 여러분은 길을 잃은 듯 의심의 파도에 휩쓸린 듯 여길 준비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곳에 닿았을 때 여러분은 모든 폭풍과 고요한 밤을 돌아보며 말할 거예요. 이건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어. 그분이 나를 여기로 데려오셨어. 지금 그분이 하시는 일이 바로 그거예요. 안개 속에서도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세요. 기다림이 쉽지 않다는 걸 알아요. 혼란스럽고 겸손하게 만들고 때로는 모두가 문을 통과해 춤추며 나아가는 것처럼 느껴 새로운 이정표를 자랑하고 아기 기다리는 중이에요. 새로운 모험을 외치죠. 최고의 삶을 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속삭여요. 왜 나는 아니지? 내 문은 왜 잠겨있지? 그 아픔 내가 뒤처졌나 하는 속삭임이 찌르죠. 하지만 잘 들어보세요. 비교는 도둑이에요. 평화를 훔치고 기쁨을 빼앗고 여러분만의 아름다운 얘기를 뛰어넘는, 여러분에게 지연처럼 보이는 건 그분께 선물이에요. 그분의 말씀을 더 깊이 파고들고 그분 품에 더 세게 기대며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모습으로 성장할 기회예요. 요셉을 보세요. 형들에게 노예로 팔리고 죽어 몇 년간 잊혔죠. 모든 문이 쾅 닫혔어요. 배신, 쇠사슬, 침묵. 하지만 하늘님은 일하고 계셔. 지도자를 만들고 지도자를 만들고 문이 활짝 열렸고 요셉, 지금 여러분의 기다림 속에서 하늘님은 여러분을 빚고 계세요. 목적과 사람들, 여러분만 짊어질 수 있는 약속을 위해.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민호라는 청년이 있었어요. 스무 살도 안 된 고등학교를 막 졸업한 친구였죠. 그는 동네 아이들을 돕는 비영리 단체를 세우고 싶었어요. 배고프고 희망 없는 아이들. 예전에 그처럼요. 그는 열심히 기도하고 문을 두드렸어요. 교회, 자선단체, 시청까지. 하지만 어리다, 경험이 없다고 했어요. 밤마다 현관이 안 가봐요. 어느 전 저는 말했죠. 포기하지 마. 하늘님은 끝나지 않았어. 계속 기도하고 준비해. 그분이 뭔가를 만들고 계셔. 이 년 동안 그는 기다렸어요. 아르바이트로 돈을 모으고 온라인으로 공부하고 낡은 공책에 계획을 적었죠. 그러다 어느 날 동네 목사님이 전화했어요. 건물이 있다. 원하면 네 거다. 원하면 네 거지. 희망은 작년의 희망이 아이들을 먹이고 있죠.
최근의 문은 제가 감당할 수 있을 때 딱 맞는 문을 열어주셨죠. 그게 우리 하늘님이세요. 인내하시고 목적이 있으시고 완벽하세요. 그럼 묻겠습니다. 친구들, 오늘 여러분이 바라보는 문은 뭐예요? 기회의 문인가요? 새 일자리 과감한 도약, 치유의 문인가요? 지친 몸, 상처받은 마음, 회복의 문인가요? 위태로운 결혼, 먼지 쌓인 꿈, 금케 다 맡기세요. 문이 열리지 않는다면 그건 아직 여러분의 문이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거나 어쩌면 영원히 아닐지도요. 하늘님이 문을 열 때 망치나 뇌물이 필요 없어요. 강물처럼 마음을 채우는 평화와 함께 문이 활짝 열리고 뼛속까지 울리는 확신이 들죠. 이거다, 이건 나를 위한 거야. 그리고 그때 그분은 길만 가리키고 손을 흔드는 게 아니에요. 함께 걸어가세요. 그분의 존재를 때 붙잡아. 그게 센 하늘님이세요. 멀리서 시계를 감는 장인이 아니라 결코 곁을 떠나지 않는 충실한 친구세요. 어둠 속에서 속삭이시죠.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를 잡고 있다. 다시 개인적인 이야기로 돌아가죠. 저는 여러분 위해서 설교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이 길을 살아왔어요. 제 혼란스럽고 아름다운 삶에서 이걸 몇 번이고 봤어요. 옮기려고 기도했어요. 자리 지원서를 보내고 동원하고 믿음으로 상자 몇 개를 쌌죠. 하지만 문마다 세 개 닫혔어요. 이메일로 온 거절, 막힌 연락대를 기대했던 침묵, 화가 났어요. 쓰라렸죠. 하늘님, 당신을 따르려는데 왜 안 열어주세요? 제가 잘못 들었나요? 몇 주간 거실을 서성이며 뭐 모든 걸 의심했어요. 그러다 어느 오후 친구가 전화했어요. 제가 전혀 생각되고 그등이 뭐 제가 증오했던 그 닫힌 문, 그건 하늘님의 자비였어요. 목적을 흐리게 할 외를 막고 제가 보지 못했던 운명으로 이끄셨어요. 여러분도 그런 이야기가 있을지도요. 애도했던 문, 원망했던 아니오가 더 나은 내로 이어진 순간이요. 그게 그분의 방식이에요. 해치는 걸 닫고 치유하는 걸 여름다움으로 바꾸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를 내려오세요. 어, 주먹을 닫힌 문마다 그 개꿈 복도에 맞춰 희망을 작게 줄이지 마세요. 닫힌 문마다 그분의 충실함의 증거가 되고 지연마다 그분의 승리가 되는 미래를 상상하세요. 지금 저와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그분께 나아가요. 아버지, 열린 마음과 열린 손으로 당신 앞에 나옵니다. 우리의 계획, 두려움, 의심, 움직이지 않는 문에 매달린 손을 당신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를 정다링으로 갈 때 기다리리 있네.
길이 어두울 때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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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금이라 하실 때 나아갈 용기를 주세요. 흔들리지 않는 사랑, 실패 없는 완벽한 때, 우리를 홀로 떠돌게 두지 않겠다는 약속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당신을 믿습니다. 하늘님, 당신 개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지만 여기서 멈추다리며 꿈꾸세요. 하늘님은 아직 열흘 지나선 열 열리지 않던 문은 먼 기억이 되고 상상도 못했던 활짝 열린 문이 대신해요. 그분의 빛을 비추는 삶을 살고 있어요. 은주처럼 몸과 영혼을 먹이는 식당일 수도 있고, 초처럼 빈손을 채우는 사역일 수도 있고, 아무도 예상 못한 조용한 승리, 치유된 마음, 회복된 희망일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물어요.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언제 이렇게 됐죠? 여러분은 깊... 그게 하늘님이 여러분 삶으로 쓰시는 이야기예요. 구원의 이야기, 문이 활짝 열리는 이야기, 그분만 설계할 수 있는 운명의 이야기예요. 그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여러분에 관한 거예요. 한 걸음씩 강해지고, 기다릴 때마다 용감해지고, 믿을 때마다 풍성해져요. 그러니 걱정 마세요, 친구들. 두려움이 걱정 마세요, 친구들. 두려워하지 못하고 없는 기도, 기다리는 계절을 그분께 맡기세요. 그리고 그 문이 열릴 때 여러분은 마음의 노래를, 발의 활기를 담고 걸어갈 거예요. 그분의 손이 여러분을 이끌었다는 확신을 넘어선 의심 없이요. 그분은 문으로 이끄는 게 아니라 운명으로 이끄세요. 그러니 굳게 붙잡으세요. 계속 꿈꾸세요. 계속 꿈꾸세요. 계속 믿으세요. 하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평화 속에 나아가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